대학재학생 모두에 해당하지만 특히 어문학 전공자들은 스스로 자기개발을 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다. 대학이 스스로 변해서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체제 개편이 일어나야 하는데 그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교수와 교직원이 에이아이와는 무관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특히 심각한 어문학 전공 분야 자기개발 로드맵을 제시하니 참고해 주기 바란다. 어문학 전공 이 학년인 지금은 언어와 이야기의 본질을 배우며 감수성을 키우는 시기다. 하지만 단순히 문학 텍스트를 분석하는 수준에 머물면 졸업 후 경쟁력을 확보하기 어렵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언어를 기반으로 한 창의적 표현력을 확장하고 그것을 영상이나 디지털 스토리로 구현하는 경험을 병행해야 한다. 매주 짧은 에세이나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이를 낭독하거나 영상으로 전환해보며 자신의 감정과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훈련을 한다. 삼 학년이 되면 전공의 깊이를 유지하면서 기술적 이해의 폭을 넓히는 T자형 커리어의 가로축을 형성해야 한다. 복수 전공으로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디지털 아트, 언론정보학, 에이아이 기초 과목 등이 적합하며 이 시기에는 스토리텔링과 시각 표현을 결합하는 경험이 중요하다. 영상 편집 자동화나 자막 생성, 음성 더빙 합성, 이미지 기반 콘셉트 생성 기능 등 에이아이의 다양한 도구적 역할을 적극 활용하면 문학적 상상력을 시각적 언어로 전환하는 감각을 키울 수 있다. 이 과정을 통해 어문학 전공자가 영상적 스토리텔러로 확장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체감하게 된다. 사 학년 시기에는 T자의 세로축, 즉 자신만의 전문성과 정체성을 확립하는 단계로 들어간다. 그동안 쌓아온 글쓰기와 영상 제작 경험을 토대로 내러티브 중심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스스로의 감각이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되는지를 분석한다. 에이아이를 이용해 유사 콘텐츠의 반응과 성공 요인을 탐색하고 자신의 작품 방향을 구체화하는 것도 중요하다. 결국 어문학 전공자는 언어와 상징, 인간 심리를 깊이 이해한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 에이아이를 통한 표현 편집 분석 능력을 결합하면 문학적 감수성과 기술적 실행력을 겸비한 융합형 크리에이터로 성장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기술을 단순한 대체 수단으로 보지 않고 상상력과 예술적 감각을 가속화하는 동반자로 활용하는 태도다. 이런 과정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어문학 전공자로서의 인문적 깊이와 미래형 콘텐츠 제작자의 창의성이 자연스럽게 하나로 연결될 것이다.